티 레디 체킹 그 티타남입니다.
티타남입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기다리던 썸머 시즌이 다가왔습니다.
아, 지금 뭐 목소리만 들어도 벌써 뭐가 느껴지는데요, 지금?
그러니까 썸머 시즌의 대표 하이라이트가 뭡니까 도대체?
아,
물! 지금 보이시죠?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물을 외치는 지금 이 순간, 우와! 바로 슈팅 워터펀 공연이 펼쳐진다는 건데요. 여러분들께 이천이십이 년 버전 슈팅 워터펀을 가장 먼저 보여드리기 위해서 티타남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아침부터 흠뻑 젖겠군요.
아니, 보여주는 건 좋은데 굳이 아침부터 이렇게 한다고요?
예. 뭐 한번 해보는 거지. 이게 우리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와, 샷! Oh my God! 이런 식으로 슈팅 워터펀 공연을 여러분들이 티타, 티타남 여러분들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생생한 건 좋은데 너무 생생한 거 아니에요?
예. 지금 벌써 생생해 우리 아주.
아우, 집중해라.
어우 야.
아우.
워터플래닛! 안녕하세요. 자, 워터플래닛 최대의 축제 슈팅 워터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아주 시원하고 아주 재밌는 축제를 함께 할 텐데요. 모두 신나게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소리 질러!
소리 뭐야?
우리 꿈을 위해 노래
꿈을 노래해.
저기
The planet forever. 물의 축제. 그만해. 이게 중요해. 여기서 짝짝짝 오케이. 오제 응원가랑 비슷해.
와.
한 달씩 어떤 공연 많이 봤어요?
제가 올, 올해로 두 번째예요.
네.
두 번째인데 여러분 머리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젖을 수가 없습니다. 워터펄에 와우, 아침부터 아주 그냥 촉촉하네요.
이 옷을 저희가 여러분들께 많이 보여드렸는데 빨래를 아직 못해가지고 지금 이 물 가지고 빨래 좀 하려고 천연품을 이용해서 티타남 티셔츠를 빨래해보겠습니다. 우리 에버랜드는 환경보호에 앞장섭니다.
지금 머리 다 감긴 거예요? 맞아 맞아 맞아. 깨끗해 깨끗해 깨끗해. 이게 천연비누라서 그런 거야. 뭐야, 거품이 하나도 없네. <laughs> 자, 샤워도 했고 빨래도 했다. 우리가 안 보여. 그럼 놀아야지. 자, 이렇게 갑자기 또 <laughs> 저희 엔터테인먼트 담당하시는 프로님을 모셔봤는데 같이 물도 맞아주시고 먼저 감사드리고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이게 맞나?
<laughs> 그럼 저희 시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을 드릴게요.
어, 안녕하세요. 저는 엔터테인먼트 그룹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강동일 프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상 이 슈팅 워터펀 공연을 담당을 하고 계신 거죠?
아, 그렇죠. 현재 공연 운영, 공연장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야, 지금 저희 족장님이랑 같이 맞아봤는데 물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쏟아졌잖아요.
아, 감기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추워요, 날씨가.
<laughs>
제가 공연하다 보면 많이 막 맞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 물이 깨끗한 물인가 손님 궁금하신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아, 저희가 매달, 매달 매달 여기 공연 때마다 수질 검사를, 먹는 물 기준으로 수질 검사를 하는데, 이번에도 적합 판정 받아가지고.
우와! 먹는 물 기준이요?
아, 그러면 공연하다 물을 먹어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어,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거의 그 정도로. 근데 막 대놓고 먹지는 말고.
빨래랑 샤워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그 정말 본의 아니게 아까 머리를 감는데 머리가 자연스럽게 감기더라고.
깨끗한 물이기 때문에.
이게.
아까 분명히 비누칠을 하셨는데 뭐 천연비누라 그런지 물이 많아서 그런지 물이 거품이 없어. 저희가 또 이제 그 시국으로 인해서 잠깐 워터펀 공연이 이래저래 축소가 좀 됐었는데 올해 좀 재개를 다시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어떻게 좀 그동안에 비해서 좀 변경점이 있다면?
그동안에 변경된 점은 이제 그 마지막 부분에 애프터쇼 때 이제 조금 더 기존에 좀 다른 노래랑 좀 다른 연출들로 해서 좀 더 재밌게 다가오고 물도 더 많이 쏘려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어요.
아, 훨씬 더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게, 물도 음악도 두 배로 재밌게 이렇게 표현을 해야 좀 받아들이지 않을까?
그렇죠. 더 커지게, 스케일이 커지게. 그렇지, 그렇지. 빨리네.
제가 그 전에도 한번 워터, 워터펀 애프터쇼를 한번 즐겨봤었는데 시국 전에.
네. 네.
근데 그때 즐겼던 느낌이랑 오늘이랑 물 맞는데 아픔이 달라요.
<laughs> 그리고 사실 이 말씀을 또 안 드릴 수가 없는데 아까 우리 디제이분이 마지막에 아주 익숙한 멘트를 좀 진행을 하시더라고.
네. 아.
소울리스님께서 한마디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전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와, 진짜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핸드캠 들고 있다가. 아우.
오픈하고 나서 오실 때는 마스크 꼭 챙겨주시고 여분의 마스크도 챙겨주시고 핸드폰 이런 거 다 젖으니까 여기 지금 핸드폰 맛이 갔어요 지금.
지금 물 들어와서 터치가 안 돼. 지금 큰일 났어. 전화해야 되는데.
그래, 지금 핸드폰들 다 조심하시고 핸드폰이 카메라 이런 거 되게 많이 고장나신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잘 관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기
관리하시면
캐리비안 베이만 쓰실 게 아니라 여기서도 방수팩 챙기세요.
있으면 아주 좋아요. 진짜 꼭 들고 오세요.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 저희 티타남은 오늘 물이 얼마나 강력하고 많이 쏟아붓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천연비누를 지참하고 보여드린 거지 실제로는 가져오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비가 많이 오니까 오늘 슈팅 워터펀 티타남 대리체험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고요. 엔터테인먼트 강동일 프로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소울리스 한마디 하세요.
여러분, 슈팅 워터펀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
안녕.